나는 충청도 외곽의 조그만 마을에서 자랐다. 버스는 하루 3번, 우체국 하나와 잡화점 하나가 전부인 동네. 이정희, 그게 내 이름이었다. 하지만 이름을 불리는 건 학교에서가 전부였고 집에서는 늘 야 아니면 너였다. 우리는 사식구였다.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7살 위 오빠, 이호철. 어머니는 내가 10살이 되던 해에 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그 이후 집안은 더 깊은 정적에 잠겼다. 아버지는 어머니가 떠난 이후 술을 입에 달고 살았다. 새벽까지 마루에 앉아 담배를 피우며 중얼거리다 가끔 이유도 없이 나를 불러 험한 말을 퍼부었다. 너는 네 엄마 닮아서 속이 검어. 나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몰랐지만 그 말 끝에 침묵이 더 무서웠다. 오빠는 그런 아버지 곁에서 조용히 컸다. 처음엔 나에게 다정했지만 언제부턴가 그의 시선이 이상하게 바뀌었다. 중학생이 되면서 나는 눈치를 배웠다. 시선의 길이, 숨소리의 무게, 발소리의 리듬으로 그날의 분위기를 읽는 감각. 무엇보다 피해야 할 때를 본능처럼 알아챘다. 정희야, 이리 와봐라. 오빠의 목소리는 언제나 낮고 길었다. 그날도 그랬다. 나는 거실 한쪽 구석에 앉아있던 오빠에게 천천히 다가갔다. 그는 말없이 내 머리를 쓰다듬었다. 그 손길이 이상하게 느껴졌다. 하지만 말하지 못했다. 그 집에서는 말하는 사람이 죄인이었으니까. 내 머리는 엄마랑 닮았네. 오빠는 그렇게 말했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나를 껴안았다. 처음엔 그저 어색했다. 그러다 어느 날 그는 새벽에 내 방에 들어왔다. 불을 켜지도 않은 채 문을 열고 침대 옆에 앉았다. 무서워하지 마. 그 말이 시작이었다. 나는 그날 이후 밤마다 이불 속에서 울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어디로도 도망치지 못하고 그저 그렇게 견디는 게 전부였다. 이야기를 꺼내면 아버지가 알게 될까 두려웠다. 하지만 웃긴 건 어느 날 아버지가 내게 대놓고 물었다. 네 오라비가 이상한 짓 안 하냐? 그 말이 너무 늦게 왔다는 걸 나는 알았다. 그는 알고 있었고 모른 척했고 나를 지키지 않았다. 그때부터 나는 깨달았다. 이 집에서 나를 지켜줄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걸.
봄방학이 끝나갈 무렵 내 몸에 이상한 변화가 찾아왔다. 어지럽고 울렁거리고 가슴이 아프도록 두근거리는 날들이 반복됐다. 처음엔 감기인 줄 알았다. 그런데 며칠 후 나는 생리 대신 피하지 못한 진실을 마주했다. 내 안에 무언가가 자라고 있었다. 나는 그날 저녁 낡은 벽장 안에 숨겨두었던 엄마의 손거울을 꺼냈다. 그리고 속삭였다. 엄마, 나 어떻게 해야 해? 거울 속 내 얼굴은 너무 작고 창백했다. 아무런 대답도 들을 수 없었다. 나는 그 사실을 숨기기 위해 애썼다. 헐렁한 옷, 무표정한 얼굴, 친구들과의 거리두기. 점점 뱃속은 불러왔고 나는 점점 세상에서 멀어졌다. 오빠는 여전히 집안에서 유일하게 내게 말을 걸었지만 나는 그를 피했다. 숨고 눈을 피하고 말하지 않기. 그러던 어느 날 부엌에서 어깨를 부딪혔을 때 그는 내 배를 보고 잠시 멈췄다. 정희야. 그의 목소리는 낮고 묘하게 조용했다. 그거 설마. 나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다. 누구냐? 그가 묻자 나는 속으로 외쳤다. 너야. 너라고. 하지만 입 밖으로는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다. 그날 밤 나는 두 눈을 감고 기도했다. 제발 누구도 모르게. 그냥 이 아이와 함께 사라지게 해달라고. 하지만 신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배가 아파온 건 새벽이었다. 처음엔 생리통처럼 둔한 통증이었는데 시간이 갈수록 허리를 쪼개는 것처럼 아파왔다. 나는 이불을 입에 물고 소리를 삼켰다. 아버지가 깰까봐, 오빠가 눈치챌까봐. 이 집에서는 아픔조차 조심해야 했다. 한참을 버티다 결국 부엌으로 기어나왔다. 찬 마룻바닥에 손바닥을 짚자 정신이 번쩍 들었다. 이건 더는 미룰 수 없다는 걸 몸이 먼저 알고 있었다. 해가 뜨기 전 나는 방 한구석에서 아이를 낳았다. 비명을 지르지 않기 위해 입술을 깨물었고 눈앞이 하얘질 때까지 이를 악물었다. 그리고 아이가 울었다. 작고 가늘고 하지만 분명 살아있다는 울음. 나는 아이를 끌어안았다. 따뜻했다. 믿기지 않게도 너무 작아서 두 손으로도 다 감싸졌다.
미안해, 미안해. 나는 아이의 이마에 입을 맞추며 속삭였다. 엄마가 지켜줄게. 그 말이 거짓이 될 거라는 걸 그때는 아직 몰랐다. 아침이 되자 모든 게 들통났다. 이게 뭐야? 아버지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그 안에는 분노가 꽉 차 있었다. 오빠는 내 옆에서 아무 말 없이 서 있었다. 설명해. 아버지가 말했다. 지금 당장. 나는 아이를 품에 안고 고개를 저었다. 말하면 끝이라는 걸 알고 있었다. 누구 애냐? 오빠가 대신 물었다. 그 목소리는 이상하리만치 침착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아! 아버지가 내 뺨을 때렸다. 세상이 순간 기울었다. 이 집에서 이런 짓을 해? 창피한 줄 알아라. 아버지. 내가 겨우 입을 열었다. 제가 키울게요. 그 순간 오빠가 웃었다. 키워? 너가? 그는 고개를 저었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 그럼 고아원에. 내 말은 끝까지 가지 못했다. 안 돼. 아버지가 단호하게 말했다. 기록 남는 건 절대 안 된다. 방안 공기가 단숨에 얼어붙었다. 그럼. 내 목소리는 떨렸다. 그럼 어떻게 해요? 오빠가 천천히 말했다. 없던 일로 해야지. 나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너무 정확히 이해해버렸다. 안 돼. 나는 아이를 더 꽉 끌어안았다. 제발 얘는 죄 없어요. 죄? 아버지가 비웃듯 말했다. 이 집에 태어난 게 죄지. 그날 밤 그들은 나를 밖으로 끌어냈다. 아이를 안은 채로 말 한마디 제대로 하지 못한 채로 마을 끝 가로등 하나 없는 공터에 도착했을 때 나는 무릎이 풀렸다. 여기다. 아버지가 말했다. 놓고 가. 오빠가 덧붙였다. 싫어요. 나는 처음으로 크게 소리쳤다. 차라리 저를 죽여요. 오빠가 내 팔을 잡았다. 소나기가 너무 세서 뼈가 부러지는 줄 알았다. 조용히 해. 그가 내 귀에 낮게 말했다. 소문나면 너만 끝나는 게 아니야. 아버지는 담배를 피우며 등을 돌리고 있었다. 그 뒷모습이 그날따라 너무 멀어 보였다. 정희야. 오빠가 말했다. 너 아직 여기서 살아야지. 그 말이 협박인지 명령인지 나는 구분할 수 없었다. 손이 떨렸다. 아이는 울고 있었다. 나는 아이의 얼굴을 마지막으로 바라봤다. 작은 코, 주먹 쥔 손, 내 심장 소리만큼 빠른 숨. 엄마가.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엄마가 다시 올게. 하지만 그건 약속이 아니었다. 그저 버티기 위한 말이었다. 나는 아이를 내려놓았다. 뒤돌아서자 아이 울음이 더 크게 들렸다. 그 소리가 발목을 잡아당기는 것 같았다. 몇 발짝 못 가. 나는 그대로 쓰러졌다. 어둠 속에서 아이 울음만 남았다. 그리고 그날 밤 나는 어머니가 아닌 사람이 되었다. 그날 이후로 나는 살아는 있었지만 시간은 흐르지 않는 것처럼 느껴졌다. 아이를 두고 온 그 밤 이후 나는 매일 같은 꿈을 꿨다. 어둠 속에서 들려오는 울음, 잡으려 하면 사라지는 작은 손. 깨어나면 늘 베개가 젖어 있었다. 아버지와 오빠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살았다. 그날 이후 그들은 그 일을 입에 올리지 않았다. 마치 말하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 일이 되는 것처럼. 나는 집을 나왔다. 도망치듯 마을을 떠나 도시 변두리의 허름한 반지하에 자리를 잡았다. 봉제 공장, 식당, 청소일. 손에 잡히는 건 뭐든 했다. 살아야 했기 때문이다. 살아있지 않으면 그 아이를 버린 사람이 정말로 내가 되어버릴 것 같았다. 시간은 그렇게 흘러 내 얼굴에도 주름이 생겼고 손에는 바늘 자국이 굳은 살처럼 남았다. 나는 시장 골목에서 작은 수선집을 열었다. 간판도 없이 아름아름 찾아오는 단골들로 하루를 버텼다. 그날도 평소와 다르지 않은 오후였다. 재봉틀 소리, 낡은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트로트. 그런데 문이 열리는 소리가 이상하게 크게 들렸다. 이정혜 씨 맞으시죠? 고개를 들자 낯선 남자가 서 있었다. 정장 차림, 너무 반듯해서 이 골목과 어울리지 않는 사람. 제가 맞는데요. 나는 경계하며 대답했다. 그는 잠시 망설이다. 가방에서 사진 한 장을 꺼냈다. 이걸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 순간 내 심장이 멈췄다. 흑백 사진, 낡고 구겨진 종이, 그리고 그 아이. 이 사진을. 목이 막혀 말이 이어지지 않았다. 제가 태어났을 때 발견됐다고 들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쓰레기 더미 옆에서요. 내 손에서 힘이 빠졌다. 사진이 바닥으로 떨어질 뻔했다.
왜 이걸? 나는 겨우 입을 열었다. 확실한 건 아닙니다. 그는 말을 고르듯 천천히 말했다. 하지만 이 사진 뒷면에 적힌 주소가 이 근처였어요. 사진을 뒤집자 희미한 연필 자국이 보였다. 내 글씨였다. 기억 속에서조차 지워버리려 했던 그날의 글씨. 나는 의자에 주저앉았다. 혹시? 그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42년 전 이 근처에 사셨습니까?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아니, 할 수 없었다. 말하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것 같았다. 그는 더 묻지 않았다. 대신 고개를 숙였다. 갑작스럽게 찾아와 죄송합니다. 저도 준비가 안 됐습니다. 그가 돌아서려는 순간 나도 모르게 입이 열렸다. 이름이 뭐예요? 그는 잠시 멈추더니 뒤돌아봤다. 태연입니다. 김태연. 그 이름이 내 안에서 울렸다. 태연. 내가 한 번도 불러보지 못한, 그러나 매일 마음속으로 불러왔던 이름. 다시 올 수 있을까요? 그가 물었다. 조금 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나는 한참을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였다. 네. 와요. 문이 닫히고 나는 혼자 남았다. 사진을 가슴에 안고 숨을 크게 들이쉬었다. 이제 와서 왜 지금 나타난 거냐고 묻고 싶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다른 목소리가 속삭이고 있었다. 도망치지 마. 이번엔 끝까지 보라고. 그날 밤 나는 다시는 잠들지 못했다. 하지만 처음으로 아이의 울음소리 대신 한 남자의 목소리가 머릿속에 남아 있었다. 김태현입니다. 그리고 나는 알았다. 이 만남이 내 삶을 다시 뒤흔들 거라는 걸. 태연은 약속한 날 다시 찾아왔다. 이번엔 사진이 아니라 얇은 서류 봉투를 들고 있었다. 나는 그가 문을 닫고 들어오는 순간부터 숨이 가빠졌다. 이제는 피할 수 없다는 걸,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한다는 걸 알고 있었다. 괜찮으시면. 그가 먼저 말을 꺼냈다. 제 얘기부터 해도 될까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손을 무릎 위에 올려놓았지만 손끝이 떨리는 건 숨길 수 없었다. 고아원에서 자랐습니다. 그는 담담하게 말했다. 기억나는 건 냄새예요. 소독약 냄새, 급식 냄새, 그리고 항상 같은 이불 냄새. 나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쪼그라드는 것 같았다. 이름은 없었어요. 처음엔 남자아이였고 나중엔 번호로 불렸습니다.
그는 웃지도 울지도 않았다. 그게 더 아팠다. 입양 시도는 몇 번 있었어요. 하지만 오래가진 못했죠. 조용한 애는 좋다다가도 조금만 어두워 보이면 다시 돌아왔습니다. 나는 입술을 깨물었다. 그 아이가 울지 않았던 이유를 이제야 알 것 같았다. 사진은. 그가 가방에서 그 흑백 사진을 다시 꺼냈다. 제 물건 중 유일하게 출처를 알 수 없는 거였습니다. 나는 사진을 받아들었다. 그날 밤 아이의 이마에 입 맞추며 떼어놓지 못해 접어 넣었던 쪽지까지 모두 그대로였다. 그걸 보면서 생각했어요. 태연이 말했다. 날 버린 사람이 정말 나를 원하지 않았을까? 아니면 원했는데 그럴 수 없었을까? 나는 그 질문 앞에서 도망치지 않기로 했다. 원했어. 내 목소리는 작았지만 분명했다. 정말 원했어. 그는 고개를 들었다. 그럼 왜? 겁이 났어. 나는 숨을 크게 들이쉬었다. 그 집에서 아이를 키운다는 건 너를 다시 그 지옥 안으로 끌어들이는 거였어. 말을 멈추자 눈물이 뚝 떨어졌다. 지켜주지 못할 거라면 차라리. 말이 끝나지 않았다. 태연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침묵이 나를 신문하지 않아서 고마웠다. 그래서 제가 찾았습니다. 그가 조용히 말했다. 버려진 이유가 아니라 버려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을. 그는 서류 봉투를 열어 몇 장의 복사본을 꺼냈다. 고아원 기록, 출생 추정 시기, 당시 그 동네에 살던 가구 명단, 사진 뒤에 적힌 주소. 그걸로 시작했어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내가 남긴 흔적이 그를 여기까지 데려왔다는 사실이 기적 같았다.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가 말했다. 당신이 괴물이 아닌지. 그 말에 나는 처음으로 웃었다. 울면서 웃는 이상한 웃음이었다. 난 강하지도 용감하지도 않았어. 하지만 나는 고개를 들었다. 널 사랑하지 않은 적은 없어. 그는 그제야 길게 숨을 내쉬었다. 그 말이면 충분합니다. 그 순간 나는 느꼈다. 이 아이는 복수를 위해 여기 온 게 아니라는 걸. 하지만 동시에 나 역시 알았다. 이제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살 수는 없다는 걸. 태연아. 내가 처음으로 그의 이름을 불렀다. 그는 나를 바라봤다. 이제 이 이야기를 끝내고 싶어. 도망치지 않고. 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그가 말했다. 제가 옆에 있겠습니다. 그날 밤 나는 오랜만에 아이의 울음 대신 사람의 숨소리를 떠올리며 잠들었다. 이제 끝을 향해 가고 있었다. 태연이 말한 끝내자는 말의 의미를 나는 며칠 뒤에야 정확히 이해했다. 그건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하나씩 정리하는 방식이었다. 그들이 평생 기대어 살아온 것들, 집, 체면, 침묵을 차례로 내려놓게 만드는 일. 태연은 고소장을 꺼내지 않았다. 대신 등기부 등본을 펼쳤다. 집의 명의, 오래 묵은 체납, 오빠 명의의 담보대출, 그리고 상속이 정리되지 않은 채 방치된 기록들. 그 집은 단단해 보였지만 이미 속은 비어 있었다. 엄마, 이 집은 오래전부터 흔들리고 있었어요. 태연의 목소리는 차분했다. 우리는 밀지 않아요. 기울어진 쪽으로 그냥 문을 여는 겁니다. 그는 체납 채권 일부를 인수했고 은행과의 협의로 담보권 실행 절차를 준비했다. 모든 건 서류로, 일정으로, 통지로 진행됐다. 첫 번째 내용 증명은 경고였다. 두 번째는 선택지였다. 세 번째에는 경매 예정일이 찍혔다. 오빠는 처음엔 비웃었다. 뭘 안다고. 지금 와서 무슨 힘이 있냐고. 그의 태도는 늘 그랬다. 상대가 침묵하면 이겼다고 믿는 방식. 하지만 세 번째 통지서를 받은 날 그는 전화를 걸어왔다. 목소리는 갈라져 있었다. 정희야, 이거 진짜냐? 집을 건드리면 우리 어디 가서 사냐? 나는 오래전부터 준비해온 말처럼 대답했다. 그건 내가 생각할 문제야. 나는 내 삶을 되찾는 중이야. 전화를 끊고도 손이 떨렸다. 두려움이 아니라 끝내 움직였다는 감각 때문이었다. 아버지는 더 늦게 반응했다. 요양병원에서 걸려온 전화. 늙고 약해진 목소리로 그는 말했다. 정희야, 내가 이럴 줄은 몰랐다. 나는 숨을 고르고 답했다. 아버지가 나를 지키지 않았을 때부터 이 일은 시작됐어요. 그는 변명하지도 사과하지도 않았다. 침묵은 늘 그의 선택이었다. 이번에도 경매는 공개로 번지지 않았다. 태연이 우선 매수권을 확보해 두었기 때문이다. 형식은 간단했다. 소유자가 바뀌었고 거주자는 퇴거 통지를 받았다. 이삿날 나는 그 집 앞에 섰다. 대문, 마당, 창문 모두 그대로였다. 하지만 공기는 달랐다.
이제 이곳은 그들의 권력이 닿지 않는 공간이었다. 오빠는 짐을 싸며 마지막으로 말했다. 이래도 되냐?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태연이 말했다. 이미 됐습니다. 아버지는 끝내 나오지 않았다. 면회 거부서 한 장이 전부였다. 그들의 방식으로 그들은 퇴장했다. 집은 정리되었다. 태연은 물었다. 어떻게 할까요? 나는 망설임 없이 말했다. 팔아. 그리고 그 자리에 아무것도 남기지 말자. 며칠 뒤 재개발 안내문이 붙었다. 낡은 주거지 정비. 이름도 사연도 남지 않는다. 그게 내가 선택한 마침표였다. 그 즈음 유튜브 채널에서 연락이 왔다. 실제 사연을 인터뷰하는 채널. 익명 보장, 얼굴 비노출. 나는 잠시 망설였다. 끝났다고 생각했으니까. 하지만 댓글을 읽었다. 누군가의 사연 아래 달린 말들. 나도 비슷하다. 아직 말하지 못한다. 그 문장들이 나를 다시 불렀다. 촬영날 작은 스튜디오에 앉아 조명을 받았다. 진행자가 물었다. 가장 힘들었던 건 무엇이었나요? 나는 숨을 들이마셨다. 살아야 할 이유를 나 자신에게 설명하는 일이요. 지금은요? 그의 질문에 나는 태연을 바라봤다. 지켜야 할 사람이 생겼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이젠 나를 지켜줘요. 영상은 조용히 퍼졌다. 조회수는 숫자일 뿐이었지만 댓글은 사람이었다. 덕분에 말해보겠습니다. 당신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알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공터를 찾았다. 집이 있던 자리. 태연은 작은 표식을 남겼다. 이곳은 잊히지 않은 생명이 자라난 자리입니다. 바람이 불었다. 나는 고개를 들고 그 바람을 맞았다. 도망치지 않았다. 이번엔 끝까지 서 있었다.